여러분, 지난 한 주 어떻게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열심히 잘 기다리고 계시죠? 네, 뭐 대답은 안 하셔도 다 기다리시라, 기다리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마동교회 교인들은 성탄절을 기다리며 세상 사람들과는 좀 다른 의미로 우리 예수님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그런 복되고 아름다운 하늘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을 얻은 사람, 그 구원을 얻은 자답게 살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고자 한다고 해서 안타깝지만 우리의 병이 낫거나 우리의 경제적인 상황이 좋아지거나 우리의 관계가 확 풀려지거나 하지는 않는다는데 우리의 고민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런 얘기도 해요. 교회 오면 다 잘 된다더니 거짓말이었냐고, 거짓말이었냐고, 교회 왔는데 왜 나는 달라진 게 없냐고 그런 말들을 해요. 근데 그것이 바로 흑암이라 불리는 우리가 현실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된다 하는 부분입니다. 목사님, 사는 게 너무 깜깜하고 답답합니다 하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막막한 상황에 부딪힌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제 생각에는 인생이 미로가, 미로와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생이 미로 같잖아요. 사람들이 일로 가라 그래서 글로 갔더니 막다른 길이고, 절로 가라서 갔더니 나는 건널 수 없는 큰 강이 있고, 맨날 그런 어려움만 부딪히잖아요. 그래서 미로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막다른 벽만 보인다 하는 거예요. 이러한 자들이 만날 상황을 이사야 팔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이 하나님을 떠나 길을 잃은 자들의 모습이다 하는 거예요. 아무리 그의 인생이 화려해 보여도 사망이요 흑암이다 하는 거예요. 그거는 죄의 결과예요. 죄의 결과. 전에 설명드린 대로 죄라는 말 자체가 가지고 있는 본뜻이 빗나가다 이런 뜻이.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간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가 있으니까 어려운 삶을 살게 되고 흑암의 삶을 살게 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 떠난 인생은 결국 미로 속에서 헤매다가 지칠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미로 속에서 어떤 소망을 붙잡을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우리 빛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제 발로 미로에 들어간 거예요. 하나님이 죄악의 길로 가라고 한 게 아닌데 제 발로 죄악의 길로 간 거예요. 여러분, 어린 자녀들을 보세요. 부모가 시키지 않아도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부모가 원치 않는 행동을 해요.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치 않으셨지만은 죄악의 길로 가고 있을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마음의 긴장을 조금만 풀어도 죄악의 길로 인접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벗어난 대로 살아가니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는 것이 어찌 보면 상식적이에요. 죄 지은 자, 하나님을 떠난 자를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움이에요. 하지만 오늘 본문은 놀라운 반전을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이게 은혜예요. 여러분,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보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읽으시면서 눈치채셨죠? 어떤 단어에 집중해야 될까요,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에게, 우리에게. 여러분, 한 아기가 낳고 그 아들을 주신 바 되었는데 해도 되는데 꼭 지칭해서 우리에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용된 라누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우리의 주목을, 우리의 눈길을 끌어요. 하나님을 떠나 흑암 속에서 사는 우리들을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시고 여전히 나의 백성이라고 부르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아들을 주시고자 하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등져버린 우리에게 저주를 하셔도 징벌을 하셔도 심판을 하셔도 우리가 변명할 것이 없는데 그런 것을 다 물리치시고 우리에게 한 아들을 주시고 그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은혜예요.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시는 분의 전적인 공로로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인 은혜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린다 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이다 하는 그 근거는 바로 이 은혜에 기인하며 그 은혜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으로 연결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성경에 기록해놨잖아요. 여러분, 기록된 사실이 얼마나 무서워요, 여러분. 기록해 놓잖아요. 그래서 기록해 놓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임원단 중에서 제일 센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서기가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서기가 잘못 적어놓으면 일이 뒤틀려요. 서기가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서기를 잘 두셔야 돼요. 서기를. 서기를 잘 하셔야 되고. 그래서 기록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이 기록이 변한 적이 있나요? 없나요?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요. 그 말은 이 계획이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반증해 주는 거예요. 성경이 변하지 않으므로, 변하지 않게 기록되었으므로 하나님도 변하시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생이라는 미로 속에 갇힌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자를 보내시기, 구원, 그들을 위해서 구원자를 보내시기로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는 이 약속의 수혜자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어떻게 이루실까요? 바로 길 되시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절에 보면은 뭐가 나와요? 큰 빛이 비치리로다 그럽니다. 큰 빛을 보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 큰 빛이 우리의 예수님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잡한 미로를 가장 확실하게 탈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복잡한 미로를 확실하게 탈출하는 방법이 있어요. 뭘까요? 지도를 외우거나 좌로 세 번 가고 우로 두 번 가고 한 번 건너뛰고 이걸 외우는 것보다 또 빨리 달려서 여기저기 다 가보는 것보다 더 확실한 방법은 바로 그 미로 저 위에서 미로 전체를 보시면서 길을 알려주시는 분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답을 알고 계시는 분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얘야, 왼쪽으로 가면 막힌 길이다. 그럴 때 오른쪽으로 가고, 얘야, 글로 가면 낭떠러지야. 그러면 다른 길로 가고요. 이렇게 인생의 미로와 같은 순간순간마다 주님께 물으며 주님께 답을 얻어서 그 답대로 살아갈 때 미로가 풀리고 인생이 풀리고 지혜를 얻고 소망으로 나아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미, 미로 위에서 보시는 하나님의 눈에는 출구가 보인다는 거예요. 출구가 보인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내려와 우리의 손을 잡고 앞서가시며 그 미로를 빠져나가게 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겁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이런 고백이 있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래요. 여러분, 왜 발의 등이라고 했을까요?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너는 이십 대 때 이렇고 삼십 대 때 이렇고 사십 대 때 이렇고 오십 대 때 이럴 거다 알려주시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우리에게? 그 정해진 대로 사는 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한 걸음 한 걸음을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지도 가능성도 다 열어놓으시고 그 가능성에 맞춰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plan B도 있고 plan C도 있고 아마 Z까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지 모르, 모르니까 그 선택에 맞춰서 우리에게 대안을 주실 거예요. 물론 큰 그림 안에서 주님이 그 선택을 알고 계시지만은 순간순간은 우리의 선택에 맡겨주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작정의 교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작정의 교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어떤 길로 인도하실지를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작은 선택들은 우리에게 맡겨주시지만은 큰 선택에서 우리에게 그 선택이 다른 선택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그 주님을 만나면 지금 당장은 막다른 길 같고 답답해 보여도 길 되신 주님이 한 걸음씩 인도하셔서 그 길로 나아가다 보면 인생의 미로를 탈출하게 된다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여기 하나님의 열심은 히브리어로 키나라고 부릅니다. 키나. 킨아예요. 키나가 아니고 킨아입니다.
이 하나님의 열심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자녀가 흑암의 가운데 방치되는 것을 견디지 못하시는 하나님이 그 붉어진 얼굴로, 당황하시고 화나시는 얼굴로 그 자녀를 구원해 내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쳐 기도도 쫓아 나오지 않을 때, 내가 길을 잃고 헤맬 때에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우리를 향하여 우리에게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분의 열심이 마침내 우리를 미로로, 미로에서부터 건져내실 거예요. 이 시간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찬양을 함께 부르려고 합니다. 우리 금요기도회 때 이미 여러 번 불러서 이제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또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가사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가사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조금 느린 듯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야, 네가 바라는 것보다 조금 느린 것 같아도 나를 좀 기다려줄 수 있겠니? 나를 좀 믿어줄 수 있겠니? 네가 가는 그 길이 험하고 가시밭길 같아도 절대 헛된 길이 아니니 함께 가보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 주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느끼며 이 시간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과 찬송으로 하나님 우리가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승리하겠습니다. 그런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같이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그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앞이 보이지 않아도 아무런 성과가 없어도 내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 가라고 하신 그 길 가운데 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끊임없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나의 열심이 아니라 주님의 열심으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열심으로 우리가 이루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꿈꾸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게 이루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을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사랑으로 풍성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인생의 복잡한 미로 속에 갇혀 출구를 찾지 못해 두려워하던 우리들을 말씀의 빛으로 찾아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있다고 자만하며 하나님의 손을 뿌리치고 어둠 속으로 걸어갔던 죄인들이지만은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속에서 주저앉아 울고 있던 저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심판 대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셔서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어떠함이나 자격이 아니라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나의 힘으로 미로를 탈출하려는 헛된 노력을 멈추고 오직 위에서 모든 것을 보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을 굳게 잡게 하옵소서. 비록 지금은 어둠 속에 있을지라도 빛 되신 주님을 따라 한 걸음씩 내디딜 때 반드시 생명의 길로 나오게 하실 줄을 믿사오니 주님 그 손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빛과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